작년부터 문이 열리고 올해는 그래도 장사를 시작하든 뭘 하든 난 자리 잡기 시작했어 이 소리를 해야 되는 게 정상이거든. 안 되신 분들이 또 있단 말이지. 이분들은 정말 개인적으로 좀 점을 보시거나 좀 상담을 하시는 게 훨씬 낫단 말이에요. 그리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향선녀입니다.
네, 선생님 이번 시간 질문 드릴 게 2024년 하반기 77년생 뱀띠분들 운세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네. 네. 네.
이 뱀띠분들 어떻게 흘러갈까요?
뱀띠분들 어쨌든 성향 자체는 어쨌든 뭐 굉장히 똑똑하시고 뭐 이런 분들 많단 말이야. 근데 솔직히 뱀띠 이 48세? 이분들이 한 일이 그렇게 잘 풀리는 사람이 많지는 않았어요. 뭐 많이 막혀 있고, 그리고 또 이 신의 이런 또 이런 가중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내 사주팔자대로 안 흘러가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개인적으로 진짜 따로 점을 보시거나 이렇게 하셔야 돼. 우선은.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얘기하는 건 일반적인 거란 말이야. 그리고 이분들이 대체적으로는 작년부터 운이 열려야 되는 사람이 많아요. 작년부터 문이 열리고 올해는 그래도 장사를 시작하든 뭘 하든 난 자리 잡기 시작했어 이 소리를 해야 되는 게 정상이거든. 안 되신 분들이 또 있단 말이지.
음,
이분들은 정말 개인적으로 좀 점을 보시거나 좀 상담을 하시는 게 훨씬 낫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올해 흘러가는 뭐 진짜 하반기 흘러가는 이 보편적인 거는 나쁘게 흘러가는 건 아니야. 근데 구설은 계속 따라. 사람한테 의지하지 마. 사람이 의지가 안 돼. 내가 내 팔 흔들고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뭐가 됐든 간에 진짜 장사를 해도 식당을 해도 내가 주인이야. 그래도 내가 가서 설거지 해야 되는 경우가 너무 많아. 그러니까 어쨌든 올해는 자리는 잡되 사람한테 득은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내가 노력한 만큼 자리를 잡는 거지. 사람들한테 배신수가 많이 들어.
음,
그러니까 10월, 11월생 분들이 좀 그럴 수는 있어. 뭐 진짜 내가 왜 이러지? 뭐 이 진짜 말 그대로 도대체 도움되는 인간이 하나도 없어. 하물며 내 신랑, 내 마누라도 있고 도움이 안 될 수 있어. 그러니까 거기에 의지하려고 하지 마. 나만 상처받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대체적으로 그런 것 같아. 그리고 또 1월생 분들도 본인이 본인 팔 흔들고 살아야 돼.
음,
하물며 진짜 아까 얘기했듯이 내 마누라, 내 신랑한테도 내가 도움을 받지 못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사람한테 괜히 상처받고, 여기가 이 소화계통이나 이런 것도 좀 이 스트레스랑 이게 굉장히 연결이 많이 돼 있어. 스트레스 받으면 목도 아프지, 뭐 진짜 말 그대로 위도 안 좋지, 장도 안 좋지. 이게 그냥 쭉 타고 내려갈 수 있거든. 그만큼 사람한테 상처를 받거나 이러면은 정말 식음을 전폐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 우울감도 굉장히 많이 쉽게 빠질 수 있고, 감정 기복도 심할 수 있고. 그러니까 거기에 멘탈을 좀 강하게 생각하시면 돼. 그거 아니면 뭐 재주도 많은 사람이고 머리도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뭘 해도 먹고는 살아. 어딜 가서 부비고 들어가도 하물며 내가 내 장사를 안 하더라도 어딜 들어가서 부비고 들어가더라도 할 수 있는 충분한 능력치는 되는데 그 대신 사람한테 상처받는 게 이분들이 어쨌든 간에 매력도 충분히 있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시기 질투도 많아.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것만 조심하신다면 나는 그래도 하반기 어쨌든 운은 어차피 들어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나쁘게 흘러가지는 않는데 우선은 본인이 멘탈을 좀 강하게 해야 되겠죠.
음.
사람을 너무 믿지 않고.
진짜 그 인간 관계만 좀 잘 헤쳐나가면은 크게 문제는 없겠네요.
음. 음. 근데 그게 제일 무서워. 왜 내가 그랬잖아. 이 사람들은 타격감이 좀 심하다고. 그리고 말 그대로 스트레스 쌓이면 이게 밑으로 타고 내려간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오장육부가 다 아플 수 있어.
네,
온몸이 진짜.
네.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한테는 이 정사생? 맞나? 정사생 분들한테는 그게 정말 제일 힘든 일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금전복은 솔직히 금전복이 없는 사람들은 아니야. 그 대신 주머니에 채워지지가 않아. 내 주머니가 새는 경우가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분들도 어쨌든 간에 좀 그런 주머니를 좀 금고통에 내 금고 열쇠를 좀 달아줘야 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음.
금고를 진짜 금고를 하나 사두는 것도 나쁘지 않아. 차라리 그게 내가 그 진짜 어떻게 보면 그 금고가 내 옆에 있는 사람보다 더 믿을 만한 진짜 물건이 될 수 있어.
어, 이 간단하게 본다고 하면은 올해와 내년 중에 몇 년도가 더 좋을까요?
네. 올해.
올해요? 어,
그리고 좋은 시기가 벌써 끝난 사람도 있어. 내년 수에는 솔직히 아홉 수도 들어가지만 사람한테 상처받을 진짜 그게 식음을 전폐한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리고 스트레스 받으면 위부터 아래까지 다 아프다 그랬잖아. 진짜 몸으로 치고 들어올 수 있어. 그러니까 내년에 조금 진짜 좀 자중하시고 올해 어쨌든 멘탈은 키워놔야 돼.
음.
그리고 내 운이 지금 벌써 끝났다고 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야. 내년 수에 운이 들어온다는 아니야. 정사생분들은 어쨌든 간에 지금 아까 뭐 기억도 안 난다. 뭐 몇 월 달 몇 월 달 뭐 진짜 내 마누라 내 신랑한테도 진짜 배신수가 올 수가 있거든. 근데 우선은 멘탈을 좀 키워두는 게 좋고 올해 어쨌든 간에 벌어들일 게 있으면 그냥 바짝 버시는 게 좋아요. 말 그대로 뭐 힘들고 고생한다는 건 나도 알아. 아는데 어떻게 보면 내년에 또 금전이 조금 새어나갈 수도 있거든. 그리고 금고를 하나씩 좀 가지고 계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사람한테는 좀 의지하지 마, 지금. 지금 의지해가지고 좋은 꼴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만 좀 조심하시면 내년엔 또 내년대로 아홉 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몸수로도 조금 힘들 수 있고 올해 아프기 시작한 게 내년에 조금 더 심하게 뒤집어질 수 그럴 저기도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올해 굉장히 많이 신경 쓰셔야 돼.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